오늘은 뼈치킨을 만들어 봅시다. 우선 뼈치킨이니까 뼈를 발라내야겠죠? 이렇게 하나하나씩 뼈와 살을 분리합니다. 발려낸 살은 나중에 먹도록 합시다. 오늘은 뼈치킨이니까요. 반죽은 시장 오징어 튀김처럼 해줄 거예요. 안에 살보다는 튀김옷을 좀 더 두껍게 만들기 위함이에요. 뭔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치킨은 튀겨야겠죠? 기름을 붓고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뼈를 넣어줍니다. 뼈가 총 일곱 개니 네 개, 세 개 나눠서 튀겨줄게요. 이리저리 휘적휘적하다 됐다 싶으면은 건져줍니다. 네 개를 건져내고 나머지 세 개를 넣어줄게요. 이것도 대충 기름에서 굴려줍니다. 아까 튀겼던 걸 넣어서 두 번씩 튀겨줄게요. 카메라가 구려서 좀 밝게 나왔는데 실제로는 저거보다 좀 어두웠어요. 맛은 네, 생각보다 맛있었어요. 오히려 연골 뜯는 맛이 술안주로 하면 생각보다 괜찮겠구나 했어요. 생각외로 맛있어서 그냥 다 먹어버렸습니다. 결론! 뼈치킨? 쌉 가능.